경주 도착. 이 친구 뭐해?
개미집 발견했어.
어? 오늘 경주 스텔스 차박이야.
아빠, 나 개미집 발견했어.
어? 진짜야? 아, 더러우니까 하지마.
아빠, 여기 개미집 있어. 봐봐.
아, 아빠 선글라스를 안 챙겼다.
Oh my God.
Oh my god.
아빠, 여기 봐봐.
아,
아, 이런 바람.
큰일 났네.
이것이
아야, 아야. 세이클러버야? 여기 어때?
그
좋아.
어?
좋은데 너무 시시해.
너무 좋지 여기?
아빠 저기 봐.
응?
나 깨우러 간다.
네.
어떤가?
벽화.
좋다 그래. 여기 경주
경주는 청 경주는 청년의 살도
신라의 수도라니까.
신라에서.
김세경,
저저저 저 마지막 거.
쪼거동이?
어.
김세경,
왜?
응?
짠. 아빠 이것 봐요.
경주 오니까 어때요?
싫어요.
왜 싫은데요?
아빠 때문에요.
아빠 왜요?
아빠 얼굴 이상해서요.
세경이 얼굴은요?
이뻐서요.
응?
핫도그 두 개 먹을 거야, 니네 하나씩?
어.
엄마가 핫도그 돌려준대.
핫도그 맛있겠다.
응. 우리 원래 황리단길 놀러 가려는데 지금 이렇게 쉬고 있는 건, 아빠 그럼 서둘러서 이렇게 빨리 올 필요가 있었나 모르겠네.
왜? 있어요, 있어요.
어, 김세경도 한 개만 될 것 같으면 두 개만 돌려보지.
배고프대. 맛있어?
친구들아, 친구들아 빨리 가자.
내가 이거.
야, 그 똑바로 서 있어 차야.
아, 내가 먼저 하나 엄마.
친구들아.
아빠. 아니, 나 이거 세 개야, 세 개.
아이, 뭐
아니,
어, 차 신냐 글로 가면 안 돼. 친구들. 아긴 또 왜 코가 빨갛노?
여기도 맛있겠다, 야.
어, 난중에 슝슝.
야, 여기 봐봐.
김신영 아빠를 봐야지. 어? 일부러 연기하는 거야. 이거 뜨거운 물인 것처럼 온천인 것처럼 이렇게.
여기 안 나, 연기인데.
쳐봐봐. 요, 요, 사진 찍어. 어.
야, 거기 똑바로 서.
마스크 벗고.
마스크 한번 벗어봐. 챙이야, 가만히. 챙경아, 여기 와봐.
아기야, 조심조심.
거기 조심해.
더럽다, 더러워, 그게.
야, 김.
사진 찍어준대, 엄마가. 이거 찍고 있어봐.
응.
신이도 가.
응.
신이도 가봐. 너만 신이야.
아니, 나 이거 찍고 있어. 음.
잠깐만. 신이야, 저쪽으로 와봐.
알겠어.
핸드폰 줘, 얘네들.
핸드폰 줬는데?
아, 그러면 이젠 너네랑 여행 안 올 거야.
아니, 나 휴대폰 나오고 엄마, 엄마 이래 맨날.
응?
그럼 나 이제 여기에서 안 오면 되지 뭐.
오케이, 그럼 놔두고 가도 되지?
아니, 뭔 소리래.
아? 아니, 식당 여기야. 오지 말라고, 여기. 알았지? 여기 오지. 이제 나 여기.
이제 안 올 거야. 너, 너 때문에 우리 엄마하고 아빠만 올 거야, 이제.
나는
이세경은 안 올 거야.
나 이제 때 안 쓸게.
니, 그럼 동생이도 때 못 쓰게 해.
아니, 아빠는 왜 나?
써?
소스가
아까 뭐 소스 말 못 들었나?
이건데? 아, 이거 아닌데.
어.
이거, 이거, 이거.
음.
이게 좀, 이거 좀, 이거 좀, 이게, 이게 맛이,
자, 이제 시작해봐. 설명해봐. 어. 어떤 맛인지 설명해줘봐.
이게 좀, 좀 이거 헐렁헐렁거리고, 이거 우리 맨날 밥 먹을 때 이거 쌀 있지?
응. 응. 어.
쌀이랑 조금 비슷한 맛.
쌀이랑 비슷한 맛이야. 된장 육수인데 된장 맛은 안 나?
별로 된장은 한 조금? 조금 나.
조금밖에 안 나? 한번 먹어봐.
어. 음.
다 안 먹으면 뽑기 안 해줘.
다시 설명해봐.
신이 오빠는 뽑기 해준다 했어.
음.
아까 무 맛이라며.
된장은 진짜 조금 나.
응. 된장 맛이 조금 나?
어.
엄청 약해 근데?
어, 엄청 약해. 한 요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
이제 다 했어. 이거 국수도 먹어.
먹어봐. 다시 맛있게 한번 먹어봐.
근데 안 먹는 친구는 신이가 뽑기 안 해주기로 했어.
<laughs> 맛있어?
<laughs>
<laughs> 어.
먹방티비.
어. 한 번만 더 맛 표현해줘. 어? 한 번만 더 맛 표현해봐. 어? 정확하게 좀 표현해봐.
정확한 맛은요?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어요?
엄마도 먹어봐.
엄마 먹을 거야. 엄마 매운맛으로 먹을 거야.
응. <laughs> 아기, 왜 정신 못 차리고 그러고 있어?
정신 못 차린 게 아니고 정신 잘 차려서.
엄마, 팔지. 엄마.
세경 없다니까?
아니, 나도 뭐 많이 먹었잖아.
넌 들어오지 마.
알았어, 세경이 돌아온대. 세경이 밥 다 먹었어, 근데.
이건 뭐야?
말랑이는 인기 없나?
어.
딱지 있나?
아, 아니요.
니를 위한 딱지가 없다.
다시 딱지 구하러 출발! 출발!
출발.
엄마 딱지 없어.
딱지 없다. 출발.
딱지 아예 없어?
난 다른, 어, 세야, 너.
어. 아기, 아기, 아기.
아빠, 여봐봐.
딴 데 가자, 신냐.
아빠, 여봐봐.
해봐, 한 번 더.
이거 내가 만든 노래.
그래, 만들어 봐봐, 해봐.
이거 내가 만든 노래.
두 개로 해봐.
아?
두 개, 두 개. 너 피아노 쳤잖아.
이거, 이거 두 개.
피아노 치듯이 쳐봐. 아니, 저걸로 피아노 치, 손으로 말고 저걸로 피아노 치듯이 하는 거야.
오빠 저기 피카츄 어비치 있어. 나도 해볼래. 나 한 개만 더.
어, 그럼 이거 해.
야, 야, 야.
아니, 내가 이렇게.
뭐냐? 아, 시끄러워.
나 시끄러워서 안 할래.
아니. 그다음에 그거. 얘만 더 커.
친구들,
잠깐만, 엄마 아빠들은 사이에 끼어요.
너네가 가운데 있어. 엄마 아빠가 끝에 있을게.
알겠죠?
어때?
엄마, 우리가 끝에.
그, 신야 있대? 어?
없어?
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삼촌 모르세? 한번 찾아봐.
없어, 그러면. 딴 데.
없대.
출발. 빨리, 시간 없다, 신야.
근데 그 딱지 원래 구하기 힘든 거 아니야?
앞에 마주친 거야.
어.
출발, 신야. 신야한테 글자 못 읽으면 안 들어간다고 했어. 신야 하나 골라.
하나 골랐어.
세경이는 없다.
아니.
뭘 아니야, 넌 사람도 없어.
아빠 좋아해, 오빠?
아, 사람도 아무도 없네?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좋은 것들만 나왔어.
그래서 메이트.
전,
아빠 이거 봐봐.
내려줘.
어, 좋겠다, 너.
엄마 내려줘.
딱지 대결할래?
야, 여기 좀만 더 밟고 해, 버스는.
엄마 내려.
근데 여기서 나
응?
나 깍지 쳐도 돼.
이게 더 예뻐.
그럼 치자.
아, 차, 차, 신야, 차.
뭐 사갈래?
니 먹고 싶은 거, 나는 먹고 싶은 게 없어.
엄마인데 엄마 마감했대.
나가? 어. 가자.
아깝네.
뭐? 아니, 저건 차, 차박 아닌데.
야, 오빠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안 돼.
친구들아,
어, 붙었다.
친구들, 친구들, 좀 이따가 먹어.
나 비닐 뜯으면.
정리 좀 하고 씻고. 너네 좀 씻어야 돼. 아빠도 씻을 거야. 씻고 놀자, 알았지? 신유 왜 이 층에서 자고 싶은데?
음.
신유 왜 이 층에 자고 싶은데?
음.
어?
처음으로 자고.
처음, 처음으로?
어, 처음 자.
시원하지 그게?
아니. 여기가 시원한데?
응. 자, 빨리. 충전 없으면 저거 청소기 그거 배터리 빼갖고 충전 꼽으면 돼.
아니, 내가 이 침대 해야지.
아, 둘 다 같이 자도 돼.
여기 공간이 많아.
오케이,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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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전.
나 여기 잠깐 여기 누워있어.
그러니까 옆에 충전.
충전기는 내가 하면 안 돼?
가.
빨리 먹어라. 엄마 해줬으니까.
아니, 먹고 있잖아.
양치하고.
당신 아빠.